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미스터 호두입니다. 자, 이번에 칠월 칠일 해가지고 쉴츠 서머 페스티벌이 시작되었습니다. 칠월 칠일 점검 후부터 팔월 사일 점검 전까지 해가지고 서머 페스티벌이 시작되었죠. 자, 시원한 탄산음료가 좋아. 무더운 여름 파파야에게 탄산음료를 가져다주고 시원한 보상을 받자. 말 그대로 이 탄산음료 획득, 네, 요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이벤트 기간 동안 사냥을 통해 탄산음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세 가지 보상이 됩니다. 첫 번째로 파파야의 여름 상자 요러고 있고, 두 번째로 세계 획득, 이거는 확정적으로 오백만 세겔로 얻을 수 있는 그런 녀석이고요. 세 번째가 명성 획득입니다. 파파야에게 탄산음료 백이십 개를 기부하고 명성 천 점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약간 저거는 그거죠. 의뢰소 같은 느낌. 그래가지고 파파야 여름 상자 리스트 중 하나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네, 비치 수영복 A에서 D, 두 번째 감미 두 개, 세 번째가 맨드레이 두 개, 네 번째가 고룡 두 개, 다섯 번째가 발키리 삼 종 세트. 여기서 이 펫들은 전부 다 육 차입니다. 자, 그리고 바캉스 무기 교환권. 요거는 교환권을 얻게 될 경우에는 거래 불가입니다. 그 다음에 지카일의 부정한 구슬 조각하고 명인의 태엽. 저거는 캐시템이에요. 캐시템인데 거래 불가예요. 프리미엄 자판이 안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네, 돈주머니들. 자, 여기서 주의사항, 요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탄산음료는 거래가 불가능하나 은행 보관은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탄산음료 같은 경우에는 계정 귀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캐릭으로 막 사냥을 하고, 어 나는 뭐 백수한테 이거를 줘가지고 바캉스 무기 교환권을 한번 얻어보고 싶다 하면은 그 계정에 있는 백수한테 넘겨줄 수가 있는 거죠. 여름 상자의 경우에는 둘 다 불가능입니다. 캐릭 귀속이에요. 자, 보상으로 세 개를 획득 시에는 물방울 다이아몬드 오백만 원짜리, 네, 오백만 세 개짜리 요걸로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이벤트 종료 후에는 탄산음료 및 파파야 여름 상자 요거 두 가지는 사라집니다. 네, 요거를 잘 기억하세요. 자, 그럼 여기까지 쉴츠 서머 페스티벌 이벤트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